26번입니다. 등식 5차식이 쫙 제시가 됐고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다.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을 하겠죠. 자, 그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 값 물어봤어요. 자, 이거 얘들아 a, B, C, D, E, F 다 구하라고 낸 문제일까요? 요런 경우엔 대부분의 경우 아니에요. 물론 우리 x 더하기 1의 5제곱, 제곱, 세제곱으로 분리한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다 전개해서 구할 수는 있어요. 아니면 뭐 6개 값을 다 대입해가지고 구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요렇게 문자가 지나치게 많이 제시가 됐을 때는 어떻게 해야 이 모양을 한 방에 만들 수 있을까? 요 생각을 해줘야 돼요. 자, 그리고 나서 보니까 여기 x들만 다 좀 사라지면은 A, B, C, D, E, F의 합이 깔끔하게 나올 것 같아. X가 사라진다는 의미는 빵이 되라는 게 아니라 계수만 남고 싶어요. X에다 적당한 수를 대입을 해서 계수만 남기고 싶어요. 답 나왔죠? X에 뭐 대입한다? 1 대입하면 되겠죠? 대입해봅시다. 좌변은 2의 5제곱 되고 우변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만 남았네. 그래서 이렇게 문자가 많이 제시됐을 때는 다시 말하지만 x의 어떤 적절한 값을 대입해서 이 모양을 만들 수 있을까 하는 생각 먼저 해줘야 돼요. 이렇게 깔끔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하나만 더 생각해 볼까요? 만약에 a-b 플러스 c 빼기 d 더하기 e 빼기 f를 물어봤다면 일단 풀마 풀마 풀마가 이렇게 교차돼서 제시가 되려면은 여기 있는 x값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아니야? 하는 생각할 수 있겠죠? 한번 대입해볼까요? 좌변은 0이 되고 우변은 자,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에요. 마이너스 a 더하기 b 빼기 c 더하기 d 빼기 e 더하기 f가 됐잖아. 얘랑 얘랑 무슨 차이? 그쵸? 마이너스 부호 차이죠. 그렇다는 건 마이너스를 붙여줘도 똑같이 0이니까 이 값도 역시 0이 되겠다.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. 사실 어떤 2나 3의 거듭제곱 같은 경우엔 너무 숫자가 잘 보이는 편이기 때문에 1 대입하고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게 좀 자주 제시가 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1 대입하면 계수들만 뿅뿅 튀어나오는 거. 그 계수들이 풀마 풀마 왔다 갔다 하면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거. 요 정도는 기억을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